안녕하세요, 메리앤입니다. 오랜만이죠? <laughs> 네, 네, 오랜만에 왔어요. 매일매일 오도록 했는데 이유가 있었겠죠? <laughs> 네, 방송 진행할게요. 나중에 도, 어, 제 손님들 영상 보시고요. 문의 주시면 되세요. 네, 오늘 제품은 베스트 조끼입니다. 어, 크로세, 크로셰 타입의 니트 조끼예요. 지금 보시는 제가 착용한, 안녕하세요. 네, 크로셰 니트 조끼라고 말씀드릴게요. 공지사항 보시면 컬러는 모카 컬러세요. 어, 모카 컬러라고 하지만 어, 그레이빛이 도는 그런 모카 컬러세요. 사이즈는 오 사이즈, 육 사이즈 나오시고 가슴 단면, 가슴 단면, 총장. 제가 수기로 적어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차는 생각해 주시고요. 소재는 면 십팔. 어, <laughs> 발음이 좀 그랬나요? 면 <laughs> 레이온 이십이, 폴리에스터 사십이에요. 그렇게 보시고 플리츠 원피스, 어, 그거요. 일 대일 주세요. 일 대일 주세요. 그거 삼십만 원대입니다. 그 블랙 컬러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거 주시, 어, 삼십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세한 디테일 컷 사진 보시고 싶으시면 따로 일 대일 주세요. 네. 진행할게요. <laughs> 오늘, 어, 이 제품을, 어, 어, 주, 어, 일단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laughs> 노출했습니다. <laughs> 원래 조끼, 베스트 이런 종류가 나오면 반팔, 반팔, 반팔과 같이, 반팔 티셔츠와 같이 같이 껴입으시는 용으로 많이 입으세요. 그런데 메리앤은 코디를 해드리는 메리앤이니까 어, 이 친구는 좀 더 날씬한, 날씬하고 몸에 좋으신 손님들, 그 손님들은 그냥 이렇게 탑처럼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서 어, 저에게는 어울리진 않아요. 왜냐면 저는 팔뚝 왕이기 때문에, 저는 키가 작고 몸이 작긴 하지만 팔뚝, 팔뚝에 뱃살 왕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어울리진 않아요. 왜냐면 팔뚝이 팔뚝, 팔뚝 이렇거든요. 그렇지만 날씬하고 키 크시고 몸매 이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코리, 어, 코디를 해드리는 메리앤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입으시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라고 해. 안녕하세요. <laughs> 멋질 것 같아요 해가지고 <laughs> 너무 창피한데? <laughs> 저는 팔뚝 왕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런 모습도 보여드려야 돼서 노출했습니다. <laughs> 팔동악이지만, 어, 날씬하신 손님들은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멋스럽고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코디를 해봤어요. 저한테는 안 어울려요. 손님들이 입으시면 정말 예쁠 거예요. 보세요. 어, 저는 안쪽에 inner top을 입고요. 어, 끈, 끈으로 된 이너를 입고 이를, 얘를 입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같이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컬러를 안쪽에 들어가셔도 괜찮으시고 저는 베이지 컬러를 들어갔거든요. 어, 저희 매장에서는 이런 베스트 종류들은 손님들 배 가리는 용으로 되게 많이 <laughs> 좋아들 하셨거든요. 배, 배 가림용으로도 괜찮고 이렇게 멋내기용으로도 괜찮아요. 아마 팔뚝 정말 얇으신 분들한테 정말 멋스럽게 잘 입으실 것 같거든요. 크로시 타입이라서 정말 예쁩니다. 제 팔뚝은 보지 마시고 보세요. <laughs> 앞쪽은 더 짧고 뒤쪽은 더 길어요. 기장이 깁니다. 뒤쪽, 옆쪽. 앞쪽은 짧고 뒤쪽은 길어요. 이렇게. 어, 청바지와 함께 팔뚝 얇으신 손님들이 입으시면 정말 멋질 것 같거든요. 안쪽에 블랙, 블랙 나시를 입으셔도 예뻐요. 지금 저는 베이지 컬러를 입었기 때문에 움직였을 때 보이시죠? <laughs> 이런. 제가 지금 착용한 사이즈는 오 사이즈예요. 이게 제가 입어드려야지 이게 기장감이 어느 정도 떨어지고 하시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입어드렸어요. 거의 기, 제가 사진을 올려드리면 기장감이 제가 아무리 적어드려도, 어, 어느 정도 기장인지 모르시더라고요. 거의 저희한테 나오는 베스트들은 이 정도로 짧았어요. 이 정도로 짧게 나오는데 이 친구는 되게 넉넉하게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이쪽은 단추로, 단추로 돼 있고요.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 손님이 오셔가지고 어떡하지? 잠시만 보고 계세요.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살랑살랑 보이시죠? 아마 날씬하신 손님들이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손님인데 이렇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폴리아님 저한테 일 대일 문의 주세요. 제가 제 사이트 궁금하시면 제 사이트도 초대해 드릴 거고요. 아, 죄송합니다. 손님 계셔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오겠, 오겠습니다. 다시 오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 제 방송은 왜 이럴까요? 네. 조금 이따 올게요. 기다려주세요.